만족시키는 2차 함수가 있는데 F3의 최대치수를 구하라는 거 보니까 fx가 딱히 나오진 않는 것 같아. 그러면 부등식의 해가 이렇다가 여기 지금 제일 먼저 보일 텐데 여기가 걸리적거리지? 그럼 항상 t로 치환해줘. 그러면 우리가 t로 치환했을 때 다시 써줘야 돼. 1-x 나누기 4가 t라고 치환해주면 1-x는 4t가 되니까 이항 적당해주면 x는 1-4t가 되겠지. 그걸 여기 식에다 넣어주면 돼. 다시 여기 x자리에 대입해줘. 그러면 1-4t의 범위가 마7부터 10까지 9까지니까 t의 범위가 나오겠지. 양변에 1씩 빼면 이렇게 되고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눠주면 부등방향 바뀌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가 되겠네. t의 범위가. 그래서 ft가 0 이하의 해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다 요런 말이 돼. 가가 얘기한 말이. 그러면 여러분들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의 해를 갖는 2차식 자체를 만들 수가 있지. 그러니까 ft를 만들 수가 있지. 그러면 ft 자체가 이런 게겠지. 얘는 최고차 계수는 모르나 양수일 거고 t 빼기랑 t 플러스 2로 인수됐었을 거야. 이렇게 생겼겠지. 뒤에는 0보다 작거나 같다는 당연한 거니까 안 쓸게. ft만. 이제 ft가 이렇다는 건 fx도 그렇다는 거지. Fx는 t자리에 x만 넣으면 되는 거고 이제 나에서 이제 이걸 이용하는 거야. 나에서 이제 fx를 a하고 x 빼기 2, x 플러스 2라고 놓고 나 조건을 보면은 이게 2x 빼기 13보다 크거나 같다가 모든 실수에 성립한다고 되어 있지. 얘가 2x 빼기 3분의 13보다 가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한다. 그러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쓰란 얘기잖아 이거. 그래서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ax의 제곱 마이너스 4a가 이쪽 전개한 거지. 그래서 4인 나중에 쓰고 이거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3분의 13 마이너스 4a 요래 되고 얘의 판별식 걸어주면은 판별식 d 4분의 1을 겁시다. b 제곱 마이너스 a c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전개해서 풀어줘 볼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이거를 풀어주려면 양변에 이제 뭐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3을 곱해주면은 12a의 제곱에 1이 될 거고 이거 인수분해가 되겠지? 이렇게 돼서 4분의 3과 3분의 1이구나. 4분의 3과 3분의 1 사이입니다. 그러면 3분의 1이 더 작으니까 A의 범위가 나는데 이제 이게 세 번째 과정에서 이제 서브로 사용될 거야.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이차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인데 우리가 미정계수 A를 모르잖아. Fx에서 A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4인데 F3의 최대값 최소값 3을 구해주면은 9 빼기 4니까 5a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면 돼. 이제부터는 1차 부등식이거든. 그러니까 우리 A 범위가 여기 있잖아. A 범위가 이러하니까 당연히 5a의 범위도 구할 수 있지. 그치? 그래서 양변에 그 부등식의 양변에 우리가 5를 곱해주면 구할 수 있지. 양변에 5를 곱해주면 3분의 5 이상 5a가 4분의 15 이하다. 그러니까 그 F3이 5a인데 그 5a 범위가 최소는 3분의 5고 최대는 4분의 15니까 둘을 빼어라. 이건 산수고 계산해주면 답은 5번이 나옵니다.